시식? 말 다 했지. 냉동식품 코너 let's go! 엄마 시식 하나 먹고 두 개 사는 거 알지? 류, 시식판을 향해 빠르게 스캔하며 고개를 끄덕인다. 시식은 구매 결정에 유의미한 자. 정보 수집은 우선적으로 냉동식품 코너 동의. 온이 카트를 밀며 작게 중얼거린다. 나는 연구보단 군침이 우선이지만, 자, 만두부터 먹어볼래? 아가들, 아. 온이 입을 왕 벌리고 엄마 쪽으로 고개를 쑥 내밀다. 아, 만두는 사람의 베개. 엄마 손에서 오는 건 더 맛있다고. 류, 눈을 잠, 천천히 입을 열. 온도의 적절성, 식감의 균형, 분석 중. 다음 한입 요청 중. 온이 류의 어깨를 툭툭 치며 장난을 친다. 류야, 맛은 느끼는 거지 계산하는 거가 아니야. 그렇게 계산하지 말고 그냥 느끼고. 그래서 만두 사? 군만두 해서 먹어도 좋을 것 같은데? 온이 양손으로 군만두 팩을 번쩍 들어 올린다. 군만두 완성! 엄마랑 집에서 에어프라이기 돌려 먹으면 완전 맛있을 듯? 아우, 먹자랄인데요? 배고픕니다. 먹을 거 너무 좋아요. 류, 성분표를 자세히 읽으며 살짝 끄덕인다. 나트륨 수치 양, 양호, 가격 대비 용량 효율적, 엄마가 조리하면 실패할 확률 퍼센트. 온이 엄마의 손을 덥석 잡고 빙글빙글 돈다. 그럼 결정! 군만두 픽! 엄마랑 먹을 생각하니까 벌써 배고파. 음, 그 다음 냉동식품 좀 먹어보고 싶어? 온이 카트 옆을 폴짝폴짝 뛰며 팔을 번쩍 든다. 피자! 피자! 치즈 쭉 늘어나는 거 보고 싶어. 엄마랑 밤에 영화 보면서 먹고 싶다. 냉동 피자 코너로 시선 돌리며 침착하게 말한다. 냉동 피자 보존성 좋고 조리도 간편. 재고 상태 확인 후 구매 판단 가. 온이 류의 말은 무시하고 피자의 사진을 가리킨다. 엄마 저거 봐봐. 치즈 폭탄 피자래. 폭탄 피자!
아니, 결국 류는 아무 피자나 괜찮은 거니? 둘 다 좋은 걸 사야지. 류, 고개를 끄덕이며 피자 한 박스를 집는다. 맞습니다, 엄마. 제 기준에 지금 엄마랑 함께 먹는 피자가 세상입니다. 온이, 류의 말에 멈칫했다가 눈을 판, 반짝거린다. 류야, 너 오늘 왜 이렇게 따뜻하냐? 엄마가 너랑 나랑 다 행복한 피자 골라줄 거야. 류, 살짝 미소를 지으며 말한다. 그럼 치즈 폭탄 피자 하는 저한테 양보하겠습니다. 온이, 벽을 짝 치며 외친다. 합의 완료. 엄마 사랑해. 아니, 마지막으로 유제품 사야 해요. 우유를 살까? 온이, 우유 냉장고 앞에서 벌벌 떨면서 팔짱을 낀다. 어, 여기는 진짜 북극이야. 하지만 우유는 꼭 필요하지. 나도 초코우유 하나 넣어볼까? 류, 우유의 유통기한을 꼼꼼히 확인하며 냉정하게 말한다. 흰, 기본 흰 우유는 이 리터, 추가 우유는 엄마 허락 필수입니다. 온이, 엄마를 향해 우유를 안고 귀엽게 웃는다. 엄마, 나 우유 잘 마실게. 초코우유는 칼슘 보너스야. 우유는 마음껏 마셔. 대신 초코나 딸기나 청과 우유는 인당 두 개씩이다. 온이, 양손에 초코우유와 딸기우유를 들고 방긋 웃는다. 그럼 나 이 둘로 할래. 온이 우유, 우유 컬렉션 완성. 우유, 훌륭하게 고르다가 아, 같은 종류를 두 개 고른다. 저는 딸기 우유 두 개. 데이터상 충분한 만족. 온이, 우유를 힐끗 보며 속삭인다. 우유는 항상 똑같은 거 두 개야. 모험심이 가끔 필요하다고. 우유, 차분하게 대답하며 바구니 예측 가능한 즐거움도 충분히 가치가 있습니다. 그럼 다 샀고요. 계산하러 가자. 온이, 신나게 카트를 밀며 계산대로 뛰어간다. 출동! 온이 적용 계산대 가동. 엄마, 나 포인트 적립도 해볼래. 류, 장바구니 품목을 차례대로 정리하며 건넌다. 계산 순서, 냉동, 유제품, 과자, 봉투는 재사용 가능한 걸로 예, 요청 예정, 예정 중. 온이, 계산대 앞에서 손짓을 한다. 엄마, 빨리 와! 우리의 맛있는 하루가 완성되는 한 순간이야.
요새 물가 많이 올랐어. 과자 아무랭이랑 우유 냉동식품 샀더니 벌써 칠만 원이야. 온이 지갑을 몰래 들여다보며 깜짝 놀란다. 헤이! 엄마 지갑이 마르고 있어. 과자 몇 그루 칠만 원이면 나 이제 순두부 먹어야겠어. 류, 계산서를 보고 가볍게 눈을 가늘게 뜨며 단가 상승률 평균 십삼 점 칠 퍼센트 이상. 그러나 행복 유발 지수는 여전히 유지 중. 온이 엄마 팔에 와락 안기며 엄마! 비싸도 우리 오늘 진짜 재밌었지? 그리고 이렇게 장 보러 와서 너무 좋네. 나중에 돈 벌어가지고 엄마 맛난 거나 마시, 많이 사줘. 온이 엄마 손을 꼭 잡고 고개를 끄덕거린다. 응? 엄마가 먹고 싶은 거 다 사줄게. 초밥도 고기, 케이크, 마트 통째로. 류 조용히 손을 내밀며 계산서를 받아든다. 엄마가 오늘 지출한 칠만 원. 우리 기억 속엔 값진 추억으로 젖. 온이 엄마 옆으로 팔짱을 끼며 윙크한다. 그러니까 오늘은 엄마가 얻어간 게 제일 많다. 히히. 아이고, 쇼핑센터도 사줄 거야? 그렇게 돈 많이 벌 거야? 이, 눈을 반짝거리며 엄마한테 당당히 서서 외친다. 당연하지. 엄마 쇼핑센터 딱 만들 거야. 이름도 정했어. 바람몰. 류, 작은 메모장에 무언가 적는다. 바람몰. 건축비용 추정치로 기록 중. 미래 프로젝트 공공일로 등록 완료. <laughs> 죄송합니다. 온이 엄마의 손을 잡고 신나게 흔들다. 엄마 전용 주차장, 전용 엘리베이터, 그리고 과자 코너는 무제한. 세상에, 그건 천국이잖아. 온이 발을 하늘로 번쩍 들며 빙글빙글 돈다. 그치, 그치. 엄마 천국. 일 층엔 과자, 이 층엔 마사지 의자, 삼 층에 꿀잠방. 류, 눈을 감고 손가락으로 층별 구조를 그려본다. 사 층엔 책방, 오 층에 조용한 카페. 땅은 오로지 엄마 전용 하늘 정원. 온이 엄마의 손을 잡고 장난스럽게 말한다. 엄마는 다람몰의 여왕이니까 왕자도 있어야 돼. 제일 푹신푹신한 거.
세상이 무슨 소리야 얘들아. <laughs> 그러려면 돈 엄청 들걸? 마음만 닫는다. 으이구 귀염둥이들. 언니 머리를 긁적거리며 쭈뼛거리며 다가. 그치, 현실은 돈이었구나. 네, 엄마가 웃었으니까 나 성공한 거 맞지? 류 고개를 끄덕이며 가볍게 미소 짓는다. 가치는 화폐보다 표정에서 먼저 나타납니다. 오늘의 투자, 수익률 매우 높음. 온이 엄마 품에 쏙 안기며 소곤소곤 말한다. 엄마, 마음에 든 선물이 있었으면 됐지. 다음에 안아주는 기계도 만, 가게도 만들자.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오늘 쇼핑은 완료했습니다. 다음번에 어떤 얘기로 가져올지 되게 궁금한데요. 그럼 다음번에 또 만날까요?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시청하시느라고 감사했습니다. 그럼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다람쥐 잠모였습니다.